미전도 종족이라 불리는 청소년들에게 복음을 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최근 스포츠를 통해 복음을 전하는 FCA 캠프가 열려 청소년들이 복음을 뜨겁게 체험했습니다. 현장 소식 박고초롱 기자가 보도합니다.
40도를 육박하는 무더위가 기승을 부린 지난 25일 경기도 이천의 마임 비전빌리지에서 청소년들이 스포츠 경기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다소 생소한 라크로스 경기에 남녀 학생들 모두 땀 흘리며 참여합니다. 스포츠를 통해 복음을 전하는 FCA가 주최한 여름 스포츠 캠프에 중고등학생 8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올해로 3회째를 맞은 FCA 스포츠 캠프는 지난 2016년 개최 이후 매년 참가 학생들이 늘어나면서 규모가 커지고 있습니다.
활동하면서 관계를 맺고 또 그 과정을 통해서 서로 친해지고 또 활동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코치 선생님 또 성경 공부를 통해서 또 집회를 통해서 배우기 때문에 다음 세대 아이들이 그 어떠한 캠프나 수련회보다 더 깊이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강함을 주제로 열린 올해 캠프에는 FCA 마크 스테판 미주 동부지역 국제 리더가 주강사로 나섰습니다. 특별히 한국 FCA 스포츠 캠프를 위해 지난 1년간 미주 전역에서 라크로스채를 70여 개 기부받으며 방한을 준비할 정도로 캠프에 대한 기대가 컸습니다.
I accepted this opportunity because I love the people of Korea. And it's my heart desire to see the people of Korea come to know Jesus personally. In the beginning, we were all individuals. Now, at the end of camp, we're family. And we have a very deep relationship.
2박 3일간 진행된 캠프는 다양한 스포츠 경기와 집회, 말씀을 묵상하는 huddle 시간으로 구성됐습니다. 넥센 히어로즈 제이크 브리검, LG 트윈스 타일러 윌슨 등 어린 시절 FCA에서 훈련받았던 현직 야구 선수들도 학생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신앙을 간증했습니다. 3회 연속 참여하는 학생은 물론 지난해 학생에서 올해는 리더로 재참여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진짜 일주일 넘게 기도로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도와달라고. 내년에 한 번 더 여기 와가지고 그때는 좀 더 성숙해져서 이제 애들을 더 잘 이끌 수 있도록.
하나님을 더 알기 위해서 여기 왔는데 운동하고 사람들하고 친해지다 보니까 너무 좋고 하나님에 대한 그런 사랑, 예수님의 사랑 이런 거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았던 것 같아요.
미전도 종족이라 불리는 청소년들에게 스포츠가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CGN투데이 박고초롱입니다.